못되면 평생 reseller. 내 개성은 시대를 안타. 뿌르띠 나는 서핑, 모든 게 다 서핑. 에이, こんにちは 래퍼 샤코예요. 한국에서 어떤 불편함을 느끼냐고요? 제 하루를 보면 알게 될 거예요. Emotional 밥 한 공기 추가. 맥반과 K-팝으로 시작하는 저희 일상. 여러분, 월미도 디스코 팡팡이 타러 왔어요. 월미도에 오면 두 번은 타야 돼요. 우! 우! 저 같은 외국인도 참가할 수 있어요. 농구 동호회 말이죠. 어머, 샤코바라 너무 멋지다.
샤코바 너무 멋지다. 어머 어머, 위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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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. 어떡해. 얼굴을 다쳤나봐.
아우, 한국 사람들은 모두 친절해서 탈이라니까요.
아유, 얼굴 어떡해. 안정을 취하셔야 돼요.
거긴 안 다쳤는데요. 이것처럼 한국 사람들은 왕 친절하다 매니아. 에이, 좋아요.
얼굴을 다쳤나봐.
아, 이거 너무 한국 사람들은 너무 친절해서 다행이에요. 그래도 고마워요. 우리의 친절이 외국인분들한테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붕대를 외국인분들이 겪는 부담으로 제가 한번 표현을 잠깐 카메라 평범한 친절을 원해요. 그만. 아, <laughs> 그만 주실 것 같아요. 존경받는 우리 K 친절이 좀 부담된대요. 조금 아껴보는 건 어떨까요? <laughs> 부담된대요. 예. 모두를 위한 사회, 인천광역시 인천외국인종합지원센터와 함께합니다. 투게더. 아.